자, 로그 부등식은 이렇게 로그 A에 여기 이제 X의 식이 오고 로그 A에 여기 이제 또 다른 X의 식이 이렇게 와요. 이렇게. 어?
네.
이 부등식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야. 그럼 이거 두 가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돼. 얘가 증가함수면 부등호 그대로 진수 비교를 해줍니다. 부등호 그대로 진수 비교를 해줘요. 그래서 fx가 gx다 이렇게. 밑이 1보다 크면, 어?
네.
밑이 0과 1 사이면 부등호 반대로 진수 비교를 해줍니다. 부등호 반대로 진수 비교 이렇게. 그러니까 부등호 이렇게 바꿔놓고 fx, gx. 감소함수일 때는 부등호 반대로, 증가함수일 때는 부등호 그대로 비교해줍니다. 그 다음에 진수 조건 같이 체크해주고요. 문제를 풀어볼게요. 필수예제 17번. 첫 번째. 자, 이 로그 x가 있고 더하기 로그 7-x가 있어요. 근데 얘가 1보다 작거나 같대. 되죠? 먼저 진수 조건 체크해봅니다. 진수 조건. X가 0보다 크고 7보다 작아야 되죠? 그래서 0과 7 사이. 되죠? 그냥 덧셈을 식을 정리해보면은 로그 x 7-x는 작거나 같다. 1은 로그 10이죠. 이렇게. 되죠? 밑이 1보다 어때요?
커야 돼요.
밑이 1보다 지금 크죠? 어? 그럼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어? 식을 비교해주는 거야. 정리하면 여기가 7x-x제곱이 10보다 작다죠. 그래서 이 항에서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0이 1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X가 어때요?
도구가.
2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가 5보다 크거나 같죠?
네.
얘랑 교집합 해줘야 돼. 써봤죠? 할 게 졸라 많아요. 그래서 여기 0 초과 7 미만인데, 어? 2보다 작거나 같고 5보다 크거나 같죠?
네.
돼요? 그래서 최종적인 영역은 0 초과 아이고 2 이하 또는 5 이상 7 미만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똑같은 문제인데 로그 3분의 1에 x-2 로그 9분의 1에 x 플러스 4 이렇게 돼야지. 되죠? 진수 조건을 항상 먼저 체크하는 거예요. 얘는 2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되죠? 진수 조건 뭐 잡아주면 돼요? X가 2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네.
여기는 9분의 1이고 여기는 3분의 1이니까 제곱하고 제곱해주죠. 돼요? 그래서 로그 9분의 1에 x-2의 제곱 로그 9분의 1에 x 플러스 4 이렇게. 되죠? 밑이 1보다 커요 작아요? 밑이 1보다 작죠? 감소함수죠? 그럼 부등호 방향을 바꿔. 되겠죠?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여기는 x 플러스 4. 이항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5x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돼요? 그럼 얘는 뭐와 5 사이? 0과 5 사이. 한데 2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2초가 5 미만이 되겠죠. 되죠? 지울게요. 족밥이네. 그죠? 뭐, 이거 뭐 수업을 이렇게 쉬운 거야? 그죠? 그래서 영어 공부 열심히 하세요. 100점 나오겠죠. 그죠? 재미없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필수 예제 18번 여기 같네요. 이런 18번. 자, 여기 로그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4 로그 2의 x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를 푸는 거죠. 그래요? 그러죠? 그러면 로그 2의 x 마이너스 1 로그 2의 x 마이너스 3이 0보다 큰 거죠. 그래요? 그러죠. 그러면 로그 2의 x가 1보다 작거나 로그 2의 x가 3보다 크다죠?
네.
돼요? 그러니까 x가 2보다 작거나 또는 x가 8보다 크다죠. 그죠? 왜 틀렸죠?
0도.
0보다. 진수 조건을 항상 물어줘요. 진수 0, x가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이걸 꼭 물어줘야 답이 돼요. 다 풀어놓고 틀리는 거예요. 진수 조건 안 쓰면. 꿀꿀. 다음 필수예제 19번.
자, 로그 a의 4a 작다 로그 a의 x제곱 플러스 4. 밑이 1보다 큰지 작은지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줬죠. 나쁜 놈이죠. 네? 누구랑 얘기했어요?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럼 두 번 푸는 겁니다. 자, 얘가 증가라고 하자. 그러면 부등호 그대로 얘네를 비교해주면 되죠? 그러면은 4a-3이 그죠? 0보다 크죠?
네.
맞아요? A가 1보다 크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루트 4a 마이너스 3 또는 x가 플러스 루트 4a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동의하죠?
네.
두 번째는 0과 a가 1 사이일 때 감소함수니까 뭐만 바꾸면 돼요?
5,
부등호 방향만 바꾸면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루트 4a 마이너스 3 초과 x가 플러스 루트 4a 마이너스 이렇게 부등호 방향만 바꾸면 되니까 지울게요. 지워도 되죠?
네.
그 다음에 필수예제 20번. 너무 빨라요?
네.
그렇지 않아요. 그죠?
네.
첫 번째 x의 로그 2의 x가 64x보다 작다를 풀어야 되죠. 그래요? 그럼 또 마찬가지로 여기에 밑이 이미 2가 있으니까 밑이 2인 로그를 취하면 되죠? log 2 이렇게 쓰는 게 로그를 취하는 거죠. X 로그 2x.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를 제곱으로 만들겠죠? 그죠? 밑이 1보다 크니까 64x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 접근해주면 되고요. 그죠? 그 다음 이 녀석은 내려와서 로그 2의 x의 제곱을 만들고요. 로그 2의 64는 얼마예요? 6이죠? 더하기 로그 2의 x를 만들겠죠. 다시 2항에서 인수분해 하면은 로그 2의 x 마이너스 3 로그 2의 x 플러스 2가 되겠죠. 동의합니까? 그럼 로그 2의 x는 마이너스 2 초과 플러스 3 미만이니까, 그죠? 4분의 1과 x가 8 사이에 있겠죠.
자, 밑이 서로 다를 때 2의 x가 작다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일 때 이렇게, 그죠? 그냥 밑이 2인 로그를 취하면 되겠죠?
네.
그럼 얘는 x가 로그 2의 3에 곱하기 1 마이너스 x가 이제 내려오는 거죠. 이렇게. 그죠? x끼리 모아야 되니까 얘랑 얘랑 곱해서 좌변에 로그 2의 3을 넣고 얘를 우변에 로그 2의 3을 넣고 곱해서 이항하면은 1 플러스 로그 2의 3이죠?
네.
이렇게. 되죠? 1은 로그 2의 2니까. 그죠?
네.
1하고 로그 2의 3하고 더하면 로그 2의 6이 되죠?
네.
로그 2의 6은 양수죠. 곱하기 x가 로그 2의 3 이렇게. 따라서 x가 작다 로그 2의 6분의 로그 2의 3인데 얘가 로그 6의 3이 되겠죠. 되죠? 지울게요. 오, 옆. 아이고. 필수예제 21번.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로그 3의 x 제곱 마이너스, 거기서 로그 3의 3이 얼마예요? 1이죠? 에? 그래서 플러스 2배의 로그 3의 3 더하기 로그 3의 x 이렇게 펼쳐줍니다. 마이너스 로그 9의 k가 0보다 크거나 항상 성립한대. 모든 수에 대해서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즉 위에 있거나 이렇게 돼 있다. 즉 접한다는 거죠. 네? 판별식 문제죠. 한 번 더 정리하면 로그 3의 x의 제곱 플러스 2배의 로그 3의 x 플러스 2 마이너스 로그 9의 k. 이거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동의합니까?
네.
그래서 판별식을 계산해보면 1 네? 마이너스 2 플러스 로그 9의 k가 0보다 작거나 같죠. 이렇게.
네.
그죠? 그래서 로그 9의 k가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k가 9보다 작거나 같죠. 되죠? 왜 틀렸어요? 이거 왜 틀렸어요?
그냥
네?
저거 왜
네?
작거나 같아요? 0보다 작거나 같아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그래야 안 만나거나 x축이 있을 거야.
아,
어? 이거 왜 틀렸어요? 야, 안 끝났잖아.
0보다 왜요?
어?
0보다
진수 조건을 걸어줘요. 진수 조건. 오케이?
네.
그 다음에 필수예제 22번. A 국가의 물가는 매년 2%씩 오르죠?
네.
돼요? 따라서 N년 후에는 1 플러스 100분의 2.02의 N제곱만큼 오르겠죠. 돼요?
네.
이게 현재 물가의 20% 이상이어야 되니까 1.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네.
동의합니까? 이렇게 되는 n을 구하는 문제죠. 마찬가지로 상용로그를 매기면 n 로그 1.02가 로그 여기 이제 10분의 10인데 10분의 12가 5분의 그냥 10분의 1 하죠. 10분의 2의 제곱 곱하기 3이죠. 이렇게 선수분을 하면 1.02는 얼마라고 나왔어요?
0.0086.
0.0086이라고 나왔죠? 그래서 0.0086 곱하기 n이 크거나 같다. 어? 1.2는 그냥 0.0792라고 나와 있죠? 돼요? 그래서 n을 0.0086 얘를 나누니까 86분의 792를 계산해주면 되겠죠. 되죠? 나눗셈 직접 해보세요. 여기까지 정리하고 설 연휴 끝나고 화요일날 보겠습니다.